안녕하세요. 스토리아트입니다. 오늘은 2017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작문 기출문제 1번을 풀이해보려 합니다. 먼저 1번 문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위 콘텐츠들은 서적, 방송, 영화, 만화, 캐릭터 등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로 재생산 및 크로스오버 되었다. 1번. 크로스오버 용어의 정의를 명확히 적으시오. 2번. 위 콘텐츠들의 흥행 개요 및 성공 요인을 본인이 아는 만큼 서술해 보시오. 3번. 보기에 제시된 세 가지 캐릭터들의 장점과 단점으로 구분하여 target audience, 즉 관람객 표적 시장 관점에서 분석해 보시오. 보시는 바와 같이 1번 문제에서는 크로스오버된 사례들을 제시하고 그에 대한 꼬리 문제 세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문제 1-1에서는 크로스오버 용어의 정의를 묻고 있으므로 크로스오버의 정의를 간략하게 서술해 주시면 됩니다. 크로스오버란 장르 간의 융합을 의미하며 과거에는 주로 음악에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재에는 뮤지컬과 영화의 결합, 전시와 미디어의 결합 등의 사례를 통해 문화예술 분야에서도 크로스오버의 사례를 종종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정의를 바탕으로 답변을 하실 때에는 방금 말씀드린 정의와 더불어 몇 가지 사례를 함께 말씀해 주신다면 보다 정확한 답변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 1-2번에서는 앞서 제시된 컨텐츠들의 흥행 개요 및 성공 요인을 묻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한 답변을 하실 때에는 각 컨텐츠별로 문단을 나누어 답변을 하신다면 읽는 사람의 이해를 도울 수 있습니다. 또한 흥행 개요를 이야기하라고 하였으니 가능하다면 각 영화별로 해당 영화의 스코어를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일 관객 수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으시다면 해당 컨텐츠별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혹은 관객들에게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지 등에 대해 서술하는 대안이 있겠습니다. 또한 이후 성공 요인을 작성하실 때에는 분석하실 항목을 미리 세분화해 두시면 좋습니다. 단순히 영화의 내용적인 측면이 아닌 해당 영화 개봉 당시의 경쟁작, 시대 상황, 주요 관람객층, 백그라운드 등 여러 관점에서 구체적인 분석을 해주신다면 보다 기획적인 측면에서 성공 요인을 작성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문제 1-3번에서는 제시된 각 컨텐츠의 캐릭터들의 장단점을 바탕으로 관람객 표적 시장에 맞춘 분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컨텐츠의 장단점이 아닌 각 컨텐츠의 메인 캐릭터에 대한 장단점 분석이 이뤄져야 한다는 점. 둘째, 장단점 분석이 관람객 표적 시장에 맞춰 해석돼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에 각 콘텐츠별로 해당 캐릭터들이 어떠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성이 있는지, 영화의 흥행에는 어떠한 영향을 끼쳤는지, 캐릭터의 어떠한 요소가 반감 혹은 증감 요인이 되는지 등에 대한 분석을 토대로 target audience를 맞춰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에 더해 해당 캐릭터가 만일 다른 장르와 크로스오버 되었을 때 target audience가 바뀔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면 그에 맞춘 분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더욱 완성도 있는 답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서울예술대학교의 2017학년도 수시 작문 기출문제 1번을 분석해봤는데요. 새 작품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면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문제였다고 생각됩니다. 문제에 대한 접근을 보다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평상시에 좋은 작품을 가까이 하시고 분석해 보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스토리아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